왜 자꾸 별이 쫓지, 행여사? 와, 별아. 별이 어디 갔니? 코코. 어디서 애용거리는 거야? 먹는 모습들이 이러냐? 야, 여기, 별이야, 많이 먹어. 코코야, 동생 거, 이 녀석이 지 거 다 먹고 동생 걸 뺏어 먹고 있어. 뺏어 먹어. 에휴, 다 먹었어, 별아? 더 먹어, 빨리. <laughs> 왜, 왜 가까이 오는데? 먹다 말고 이놈아. 더 먹어. 빨리 더 먹어. 별이야. 엄마가 무섭게 해, 자꾸. 어? <laughs> 아유, 우리 별이. 엄마가, 어? 엄마가 별이 동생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거야. 동생 없어도 되는데, 그지, 별이야. 우리 별이는 막내이고 싶어요. <laughs> 별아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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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응, 코코. 홍아도 놀아야지, 홍아도. <laughs> 상처가 좀 낫냐? 어디 보자. 아, 아이고, 큰일이네, 저거.
아유, 약을. 아, 다 먹었어요. 일로 와, 별이. 빨리 와. 올라와. <laughs> 별아, 빨리 와. 너도 왜 뒹굴어? 응? 왜 뒹굴어, 왜? 미미, 나나. 일로 와. 일로 와. 야옹. 아옹. 아옹. 아유. 별이가 누나 찾아가는 거야? 어, 일로 와. 어. 아옹, 일로 와. 야, 먹어. <laughs> 일로 와. 자. 누나 밥 먹을 동안 놀자. 자, 별아. 너는 뭐해, 거기서? 나는 아까 먹었지? 응. 자. 별아, 별아, 별아. 나나가. 야옹. 별이는 놀고 싶어요. <laughs> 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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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아. 별아, 별아, 별아. <laughs> 야, 안 나, 안 나, 안 나. 안 나, 야. 코. <laughs> 엥? 엥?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<laughs> <laughs> 미미 다 먹었어? 응, 일로와, 미미. 미미야. 동생하고 잘 놀고 있어? 응, 응. 미미가 동생 돌봐줘야지. 자, 아이고, 무거워, 우리 미미. 아이고, 무거워라. <laughs> 엥, 엥. 별이는 장난밖에 모르는구나. <laughs> 별이는 장난밖에 모르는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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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이야. 아이고, 별이. <laughs> 아이고, 별이야. 야, 물고 하면 안 돼. 응? 물고 하면 안 돼요. 별이. 아이고, 이, 이 녀석아. <laughs> 미미, 아웅. 집에 가서 쉴 거야? 아이, 굴르지 마, 굴르지 마. 어, 굴르지 말라. 어. 일로와, 미미야, 미미야. 야옹. 더 놀아주세요. 별아, 별이. <laughs> 일로와, 별아.
일로 와, 별이도. 누나들하고 놀아. 응. 영. <laughs> 어디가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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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, 어디가, 어디. 율무야. 아, 오늘 뛰어오네. 아이고, 오늘 막 뛰어왔어, 율무. 응? 막 뛰어왔어. 근데 스피드가 좀 떨어졌는데 전에보다. 응? 덜 반가운 거야? 일로와, 유자. 아니야. 최선을 다해서 뛰어온 거야. <laughs> 가자, 율무. 밥 먹으러 가자, 우리 율무. 밥 먹으러 가자, 율무. 아이고, 길 막지 말고. 일로와, 유자. 잘 잤어? 이쁘나? <laughs> 어서 먹어, 유자. 유자가 좀 오늘 좀 덜 먹네. 응? 이거 건사도 다 먹었니? 이게 뭐냐? 아유, 참 미치겠다, 정말. 아유, 비 온다, 유자야. 잘 피해 있어. 유자가 또 봤으니 또 안 놀 수가 없네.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유자야. 율무, 그, 율무는 그새 어디로 갔니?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유자. 아이고, 비가 또 오네. 비 잘 피해 있어. 율무가 그, 그새 어디로 갔니, 유자야? 응? 유자가 유, 율무 자꾸 때려서 그, 도망다니는 거 아니야? 율무 때리면 안 돼. 율무 때리면 안 돼.
율무 여기 나와 있어. 집에서 쫓겨나서 유자한테? 응, 율무야, 아유, 불쌍해라. 우리 율무 쫓겨났어요. 유자가 무서워서 여기 있는 거야? 비 온다, 빨리 들어가. 율무야, 일로 와. 빨리 와, 일로. 아이고, 다 보이는데 왜 숨은 거니? 잘 놀고 있어, 둘이.
이제 조지아주 전체를 대표하는 음식이 되었습니다. 비교적 한식당이 많지 않은 텍사스주에서도 올김치.
요미, 나가고 싶어?